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히호 주의 자비하심과 히호 주의 은혜로 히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히호 주의 자비하심과 히호 주의 은혜로 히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히호 주의 자비하심과 히호 주의 은혜로 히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한신 어린이들이 이 자리에 모여 기도드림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월요일에는 이 학기 정규 임원을 뽑았습니다. 이 학기에 선출된 정규 임원들이 항상 지혜롭고 겸손하게 행동하여 모범이 되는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번 이 학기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학교를 더욱 사랑하고 만나게 하신 친구들을 더욱 사랑하고 선생님들을 사랑하는 한신의 어린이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 아프지 않고 믿음과 지혜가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